레펠을 딱 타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
오른쪽 끝으로 올라가.
맞추고 위로 딱 맞추고 여기서 이 직각선을 딱 보고
야, 협동전 다용 레벨이야. 와.
삼각형.
여기 보면은 이렇게 삼각형 트라이앵글 있잖아.
음.
이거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마디에다 하나 맞추고 조금 위로 올리면 드론을 던져봐. 그럼 얘는 통과를 못 하겠지?
그러면 다 커서 막힐 수도 있어.
그러면 섬광탄 투척.
아니 아니
안 된다.
이거 조금만 더 왼쪽.
약간만 왼쪽으로 해도
좀 더 왼쪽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?
아니, 될 것 같은데.
어.
박지성슛! 됐네.
됐다.
<laughs> 자, 찍고 박지성슛!
아, 어딘지 딱 알아.
<laughs> 수류탄 슛.
아!
박지성슛!
하나 더 던져. 킬캠 나오냐, 이거?
어, 힐캠 나온다.
박지성슛! <laughs> 씨발.
<laughs>
아, 재밌네.